여름 여성 캐주얼 티셔츠 BEST3. 여름에 어울리는 귀여운 카툰 프린트가 돋보이는 이 티셔츠. 섬세하게 짠 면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럽고 시원한 착용감을 선사해요. 루즈 타입의 스타일은 편안하면서도 세련된 룩을 연출할 수 있어요. 18에서 24세의 여성들을 위한 디자인과 사이즈로 젊음과 개성을 표현할 수 있답니다. 여름용으로 제작되어 시원하고 편안한 착용감을 느낄 수 있어요. 라운드 칼라 디자인은 부드러운 이미지를 연출해줘요. 이 티셔츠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볼레이즈 100% 코튼 레트로 티셔츠예요. 이 티셔츠는 빈티지한 느낌과 왁스임새가 돋보이는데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에요. 힙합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제품이랍니다. 이 티셔츠는 루즈한 핏으로 제작되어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. 여름에 착용하기 딱 좋은 아이템이죠. 중국에서 만들어진 이 제품은 품질이 좋아서 오랫동안 입을 수 있을 거예요. 볼레이즈 100% 코튼 레트로 티셔츠 한번 입어보시면 더 이상 다른 티셔츠를 찾지 않게 될 거예요. 꼭 한번 체크해보세요. 이 티셔츠 정말 트렌디하고 슬리밍한 디자인이에요. 오버사이즈로 제작되어서 입었을 때 너무 편하고 여리여리한 느낌이 들어요. 직조 공예로 만들어져서 처음에는 조금 빳빳해 보였는데 세탁 후에는 유연해지고 냄새도 안 나요. 그래서 입기에 정말 좋아요. 패턴은 블랙 컬러에 화이트 컬러의 텍스트가 돋보여서 정말 스타일리시해요. 오버사이즈로 주문하면 더욱 멋스럽게 입을 수 있어요. 이 가격에 이 퀄리티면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